스타 페스티벌에서 열리는 게임이 있다고 해서 저도 한번 참여해 보겠습니다. 여기 딱지치기를 해볼게요.
뭐 딱지 세 번 치셔가지고 한 번만 넘기셔도 보장 드리고 있어요.
아, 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어.
아, 한 번에 통하셨습니다. 네 개 다 모아가지고 뒤에 가시면 선물 드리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섯 개 중에 하나만 나오셔도
네. 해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개 이상 나오시면은
아, 네.
개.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개나 모았어요. 여기 넣으면 되나요? 아이고. 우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미션에 다 성공해서 경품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경품으로 예쁜 양말을 받았어요. 근데 마감돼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붕어빵 얼만가요?
한 마리에는 칠백 원, 세 마리에는 이천 원.
네. 어, 세 마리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붕어빵을 사봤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갓 구워서 엄청 뜨거워요. 뜨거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일 등 상품은 뭔가요? 네.
상품권인데 지금은 다 나가서 뭐 라면도 있고 뭐 피존도 있고 뭐 칫솔 세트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아, 정말요? 아, 그럼 제가 다른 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네네. 한번 돌려보시면은.
네. 어? 이시네요.
아, 정말요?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핸드크림 받았어요. 네, 오늘 이렇게 안산 스타프라자를 둘러보았는데요. 페스티벌도 너무 재미있고 스타프라자 내에 정말 다양한 종류의 점포가 한 건물 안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혹시 다양한 물건을 구매해야 하는 분, 안산 스타프라자 정말 추천드립니다. 안산 스타프라자 많이 방문해주세요.